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선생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저는 매달 월 5천만 원을 안정적으로 벌고 있습니다. 주식도 아니고 부동산 임대도 아닙니다. 그리고 세금 부담도 사실상 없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 바로 스테이킹 덕분입니다. 스테이킹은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진 자산을 네트워크에 예치해두고 보상으로 수익을 받는 구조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면 연 2%에서 3% 이자를 주죠. 하지만 스테이킹은 이보다 훨씬 높은 보상을 제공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스테이킹을 하느냐입니다. 잘못 맡기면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지만 제대로 선택하면 저처럼 매달 수천만 원의 수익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플랫폼은 바로 로켓풀입니다. 로켓풀은 단순히 코인을 맡기는 수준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플랫폼입니다. 왜 로켓풀이어야 할까요? 첫째, 월 15%, 연 230%에 달하는 보상 구조입니다. 다른 플랫폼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수준이지만 로켓풀은 이를 실현합니다. 둘째, 보상 재투자 구조입니다. 스테이킹으로 받은 보상을 다시 스테이킹에 자동으로 참여시키는 구조 덕분에 복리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셋째, 특수한 디파이 프로젝트 참여 보상입니다. 일반 개인은 참여하기 어려운 여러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프로젝트에 로켓풀이 집합적으로 참여해 그 수익을 다시 배분하기 때문에 일반 스테이킹 플랫폼과는 수익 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이 세 가지가 결합되면서 로켓풀은 다른 곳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영상 댓글에 주소가 있지만 따로 접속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글 주소창에 rkpool.net을 검색하시면 공식 로켓풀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우측 상단에 지갑 연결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혹시 개인 지갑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지갑 생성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글에 원하시는 개인 지갑을 검색하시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메타마스크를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진행할 때는 요즘 해킹 피해가 많기 때문에 저는 이메일이 아닌 복구 문구로 가입을 권장드립니다. 복구 문구를 생성하셨다면 절대 휴대폰이나 컴퓨터에 저장하지 마시고 반드시 종이에 수기로 작성해 보관하세요. 종이에 작성한 복구 문구를 순서에 맞게 입력하시면 바로 개인 지갑이 생성됩니다. 좌측 상단에 본인 지갑 주소가 보이실 텐데 이 주소를 복사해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업비트나 빗썸에서 원하는 만큼 이더리움을 매수한 후 방금 복사한 지갑 주소로 출금하면 됩니다. 이제 다시 로켓풀 공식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지갑 연결을 하시고 개인 지갑에 있는 이더리움을 원하시는 만큼 예치하시면 됩니다. 저는 15일 단기 예치보다는 1년 예치를 선택했습니다.
기간이 길수록 이자가 훨씬 높기 때문이죠. 예치 과정을 마치면 이후 수익이 어떻게 쌓이는지는 제가 별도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정부 은행이 관리하는 중앙화 방식이 아니라 탈중앙화 구조로 개인이 직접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복구 문구만 안전하게 보관하면 국경을 넘어서도 언제든 접속해 이용 가능합니다. 복구 문구만 잘 보관하신다면 비밀번호는 잊어버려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용 방법 설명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로켓풀을 통해 발생하는 스테이킹 수익으로 손실을 헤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하면 자산 가치 상승과 스테이킹 수익이 동시에 발생하면서 시너지 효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죠. 즉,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로켓풀은 안정적인 수익 창출 모델로 작동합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단순히 보유만 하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불려줄 수 있는 구조가 이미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로켓풀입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단순히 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그것을 일하게 만드는 사람으로 나뉠 겁니다. 저는 이미 매달 수천만 원을 안정적으로 벌고 있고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구체적인 방법은 댓글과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